안녕하세요. 제가 이번에 가지고 온 종목은 니어 프로토콜을 가지고 왔습니다. 지금 이 종목 남들 빠지는 것과 비교하면 되게 잘 버티고 있죠. 이거는 근거가 있기 때문이거든요. 이것만 잘 이용한다면, 물론 지금 힘든 거 알겠는데 순식간에 여기 힘든 거 회복할 겁니다. 자, 어떤 걸 봐야 되는지 가장 중요한 핵심 살펴보도록 할 테니까 들어보시고 도움 된다면 구독 그리고 좋아요 한번 꾹 눌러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화면 아래 보이는 전화번호로 숫자 1 문자 한 통 남겨주시면 오늘의 코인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자, 요즘에 혼자 하기 힘들었다, 재미 좀 못 봤다 하시는 분들 이거 잘 참고해 보시게 된다면 기회를 얻어가실 수 있을 것 같은데, 최근에 나갔던 종목이 뭐냐? 24년 7월 1일 월요일 오후 10시 40분에요. 빔코인 23.6원에 26원 조금 안 되는 가격까지 보자, 이런 식으로 소개를 해드렸습니다. 근데 왜 빔이냐? 얘는 레이어 제로 위에 있는 이러한 생태계거든요. 그래가지고 얼마 전에 업비트에 상장이 되었을 때에도 요 두 가지가 세트로 묶여가지고 순서대로 신규 상장이 되었었는데, 근데 요즘에 레이어 제로 가격이 어떻게 됐죠? 계속해서 급등하는 모습이 보여지게 되었죠. 근데 빔은 가만히 있었습니다. 그러면 자연스럽게 이 둘은 세트이기 때문에 하나가 올라가면 나머지도 끌어줄 가능성이 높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차트를 딱 보시면 아시겠지만은 일단 이 종목도 올라가기 시작했다라는 거 확인했고요. 여기서 봤으면 좋겠지만 요때는 패스하고 조정 나오고 자리 잡는 요 구간에서 여러분들께 소개해드릴 수 있었습니다. 그리고 나서 결과는 어떻게 되었다? 쭉 올라가는 모습이 보여지게 되어서 최고 27.2원까지 올라가는 모습이 보여지게 되었고요. 지금도 25원 이 가운데서 왔다 갔다 하는 모습이 보여지고 있어서 목표했던 26원 조금 안 되는 가격에 여러분들이 매도를 걸어놨다면은 자연스럽게 10% 먹을 수 있었구나 라는 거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 종목은 현재 위치에서 10%를 못 먹었다면 그게 이상한 그런 종목이었다라고 분석을 할 수가 있다라는 거죠. 그럼 함께 하신 분들은 재미 좀 잘 보셨을 것 같은데 이 빔만 있었던 게 아니잖아요. 그 전엔 어떤 종목이 있었다? 레이어제로. 제가 괜히 빔을 추천했던 게 아니었겠죠. 이 종목 역시도 6월 29일 토요일 오후 2시 1분에 3,745원에 4,120원까지 보자 말씀드렸습니다. 했을 때 레이어제로는 어떻게 되었다? 말씀드렸던 4,120원 그대로 돌파하는 걸 넘어서 5,750원까지 올라가게 되었다라는 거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럼 여기에 걸어만 놨더라도 10% 먹으신 거고 조금 더 끌고 갔다면 이만큼의 수익 극대화가 가능했다라는 걸 확인을 할 수 있는 거죠. 그럼 이 두 종목을 저와 함께 하셨다면 최소 20%의 누적 수익이 만들어지게 되었다라는 거 볼 수가 있겠죠. 이거 얼마 지나지도 않았습니다. 저번 주부터만 저와 함께 하셨어도 이 두 개는 놓치지 않았다라는 걸 볼 수가 있는 거죠. 자, 그래가지고 지금 이 순간 저와 한번 해보고 싶다 해주시는 분들이 있는데 안내드리면 화면 아래 보이는 전화번호 제 개인 번호로 숫자 1 문자 한 통 남겨주시면요. 오늘의 코인 이거 문자로 보내드리겠습니다. 그럼 여러분들 같은 경우에는 보시고 취향에 맞는다, 그때부터 저와 함께 같이 움직여 보시면 되고요. 대신에 자료가 마음에 든다면 저도 채널을 키우기 위해서 열심히 준비해 보내드리고 있는 것이기에 구독과 좋아요 한번 꼭 눌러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자, 일단 여기에서 남들보다 남들 빠질 때도 버티고 오히려 더 올라갔던 요 이유가 뭔지에 대해서 우선 짚고 넘어가도록 하면, 이 종목은 뭐 AI 테마적인 부분들도 있긴 한데 사업적으로 너무 잘 나갔습니다. 그에 대한 핵심 지표가 두 가지가 있었는데 그 중에 하나는 요 TVL이었고요. 그리고 그 다음은 요 스테이블 코인 유통량이 어떻게 되는지 요거였거든요. 어떻게 보면 이게 훨씬 더 큰 역할을 했다라고도 볼 수 있는데 지금 어떻죠? 분명히 TVL 빠지고 아래에서 이렇게 횡보하고 있는데 스테이블 코인 같은 경우에는 오히려 역대 신고점을 돌파하면서 위에서 이렇게 횡보하는 모습이 보여지고 있죠. 그렇다면 야, 이거 시간이 지나면 지날수록 얘가 더 올라가면 올라갈수록 TVL도 자극을 받을 것이고, 그럼 과거에 이것 때문에 올라갔기 때문에 또 한 번 반등할 가능성이 높겠네, 이렇게 생각을 할 수가 있겠죠. 그런데 제가 아까 AI 쪽 테마도 가지고 있다고 했잖아요. 대장이라고 할 수 있는 거기에 엔비디아의 주가까지 이런 식으로 계속 반등하면서 다시 한번 신고가 여기를 도전한다면, 그러면 야, 얘는 결국엔 가겠구나. 더 떨어질 수도 있겠지만 최소한 지금 가격은 회복할 가능성이 높겠구나. 현상 유지만 하더라도 여기서 필요 이상의 하락은 없을 것이다. 이렇게 볼 수가 있다는 겁니다. 심리적인 부분 때문에 흔들릴 수는 있어도 개별이 가지고 있는 펀더멘탈은 유지가 되고 있기 때문이죠. 여러분들 사업적인 실적이 좋은데 가격이 마냥 흔들리기만 하겠습니까? 돈 잘 벌면 거기에 결국엔 맞춰 갈 수밖에 없는 거예요. 그럼 이제부터 생각해야 되는 건 뭐냐? 계속 이 이전부터 볼린저 밴드 상단을 돌파 실패했다 보니까 이렇게 횡보한 거고, 여기에서도 결국엔 그러다 보니까는 힘이 좀 빠졌던 거거든요. 그럼 여기에서 이렇게 관련 이슈 때문에 올라간다? 그럼 딱 한 가지만 보시면 됩니다. 여기 뚫는지 못 뚫는지. 뚫으면 여기서 결국 뚫고 나서부터 이렇게 시작이 됐잖아요. 예, 추세가 이렇게 잡힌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나서 여기 회복하는지 보고 만약에 여기에서 크게 눌리는 모습이 안 보여지게 된다? 그러면 한 번 더 가네. 네, 그런 식으로 니어 프로토콜 접근을 하시면 최소한 지금 위치에서 남들보다 좀 못했다 이런 소리는 안 들으실 수 있을 겁니다. 자, 그렇게 해서 제가 지금 말씀드린 거 꼭 기억을 하시면서 잘 좀 이용을 해보셨으면 좋겠는데, 알죠? 힘들다는 거. 이거 맨정신으로 버티는 거 어렵습니다. 이해합니다. 그래서 저도 말이 아니라 행동으로 안내드리면 화면 아래 보이는 전화번호 제 개인 번호거든요. 니어라고 문자 한 통 남겨주시면 지금 설명드린 전략 다 정리 작성해놨거든요. 답장 문자로 보내드리겠습니다. 가장 제가 여기에서 신경을 쓴 부분은 뭐냐 하면 다른 그 무엇보다도 현재 설명드렸던 이러한 데이터 실시간으로 보는 법, 이걸 알아야지 홀딩을 하거나 말거나 할 거 아니에요. 1순위로 가장 디테일하게 적어놨고요. 이용해가지고 차트적으로 회복을 한다면 어디를 노려볼 수 있고, 그걸 바탕으로 또 이제 만약에 신규 매수를 한다면 어떻게, 그리고 타점을 잡는다면 어떻게 해야 되는지 이런 거 적어놨으니까 취향껏 이용을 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대신에 자료가 마음에 든다, 끝까지 읽어봤더니 이건 정말 될 것 같다, 저도 채널을 키우기 위해서 열심히 준비해서 써놓은 겁니다. 그런 만큼 퀄리티는 잡아거든요. 인정해 주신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번 꾹 눌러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화면 아래 보이는 전화번호, 제 개인 번호로 숫자 1 문자 한 통 남겨주시면 오늘의 코인 안내 드리겠습니다. 요즘 혼자 하기 좀 힘드시죠? 그래도 올라가는 종목은 올라가잖아요. 그런 부분에 도움이 되고자 이렇게 보내드리고 있는데, 최근에 나갔던 종목은 뭐였냐? 24년 7월 1일 월요일 오후 10시 40분 잠 자기 전에 빔코인 오늘의 코인으로 23.6원에 25.96원까지, 26원 조금 아래까지 보자 안내를 드렸습니다. 근데 왜 하필 이 빔코인이었냐? 빔코인은 레이어 제로 안에 있는 생태계입니다. 그래가지고 실제로 최근에 레이어 제로가 상장이 되었을 때 빔이랑 세트로 순차적으로 상장이 되었다라는 거 볼 수가 있었어요. 근데 최근에 레이어 제로의 가격이 어땠죠? 계속 급등하는 모습이 보여지게 되었죠. 그러면 상식적으로 생각을 했을 때 이 두 종목은 세트면 그 다음으로 빔이 자연스럽게 따라가는 모습이 보여지게 되지 않겠습니까? 자, 그래가지고 저는 차트적으로 완벽하게 저점에서 잡았으면 좋았겠지만 이때는 불가능했고요. 한번 올라가고 나서 자리가 좀 잡히는 힘이 검증된 자리에서 여러분들께 안내 드릴 수 있었고요. 그리고 나서 약간의 시간이 걸리긴 했지만 결국 얼마까지 올라가는 모습이 보여지게 되었다? 27.2원까지 올라가는 모습이 보여지게 되었다라는 거 확인을 할 수 있습니다. 그러면 제가 26원 이 언저리까지 이 목표를 잡아드렸기 때문에 걸어만 놨더라도 아, 얘는 못 먹었던 게 이상했네 라는 거 볼 수가 있다라는 것이겠죠. 저와 함께 하셨다면 재미 좀 보셨을 겁니다. 자, 근데 빔만 있었던 게 아니죠. 그 전엔 어떤 종목이 있었다 기억하실 겁니다. 오늘의 코인으로 레이어 제로 안내드렸습니다. 그러니까 빔 전에 저는 이거를 여러분들께 소개를 해드렸기 때문에 빔도 자연스럽게 안내를 드릴 수가 있었던 겁니다. 자, 그랬을 때 레이어 제로 얼마에서 얼마까지 안내드렸다? 3,740원에서 4,120원까지. 근데 이 레이어 제로 같은 경우에는 얼마까지 올라갔죠? 목표했던 4,120원을 돌파하는 걸 넘어서 5,750원까지 올라갔습니다. 그럼 얘는 여기에서 걸어만 놨더라도 10% 먹은 거고, 이만큼 끌고 가셨다면 수익 극대화가 엄청났었다라는 걸 볼 수가 있는 것이죠. 자, 그러면은 저번 주 말부터 두 종목만 저와 함께 같이 하셨어도 자, 10 곱하기 2 누적 20%의 수익이 만들어지게 되었다라는 거 볼 수가 있는데, 굉장히 고생 좀 했다 하시는 분들 이 정도 단타로 먹게 된다면 조금이라도 여유를 얻어가실 수가 있으셨었겠죠. 자, 그래서 지금 이 순간에 저와 함께 다음 종목 해보고 싶다 해주시는 분들이 있는데 다시 한번 안내드립니다. 화면 아래 보이는 전화번호 제 개인 번호로 숫자 1 문자 한 통 남겨주시면요, 제 답장 문자로 오늘의 코인 준비한 거 보내드리겠습니다. 그럼 여러분들은 보시고 취향에 맞는다 그러면 저와 함께 같이 움직여 보시면 되는 거고요. 대신에 이게 마음에 들어서 좋은 성과로까지 엮여 들어가게 되었다면 저도 채널을 키우기 위해서 열심히 준비해 보내드리고 있는 것이기에 구독과 좋아요 한번 꾹 눌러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